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주식 투자 시장이 참 어려운 게요. 최고 실적이 발표가 되면 그때가 꼭지일 때도 있고요. 실적이 쇼크가 나면 그때가 단기적으로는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최대 매출액의 최대 실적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는데요. 매출액은 팔십육조, 영업이익은 십이조 천억 원을 달성을 하면서 그동안 부진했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반등을 크게 시켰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주식시장 삼성전자의 주가 추세를 보면 주식경언 중에 하나인 호재도 발표가 되면 더 이상 호재가 아니라는 그러한 격언이 있습니다. 최대 실적이 발표된 오늘 장 초반에는 팔만 육천 원으로 최고가를 찍었지만 지금은 다시 하락하면서 구만 삼천 원 밑으로 좀 빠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수익 실현이 일어나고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주식에서는요, 최대 실적이 발표가 돼도 다음 분기 때 또다시 실적이 좋아진다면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최대 실적을 발표한 다음 분기에 그만큼의 실적이 안 나오면 주식은 빠지는 게 주식의 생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도 알 수는 없습니다. 크게 반등한 삼성전자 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으로 오늘 같은 주식시장에서는 장 초반 크게 상승한 이후 보합권에서 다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다음 분기에도 지금과 같은 현상이 이어진다고 하면은 상승 여력은 더 남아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주식 투자는 이래서 참 어렵습니다. 악재든 호재든 발표가 되면 더 이상 호재도 아니고 악재도 아닙니다. 앞으로의 호재가 나와야 되고 앞으로의 악재가 나오면 주식시장에 반영될 뿐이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네요. 골든마우스였습니다.